보니쿤, 화 풀어. 그렇게 시무룩한 표정 짓지 말고. 나도 미안해. 우리 서로 다시 좋은 친구가 돼보자. 알았지? 오씨, 깜짝이야. 보니쿤! 내가 뭘 했어? 오지 말랬지? 보니쿤! 사회적 거리두기 몰라? 가자. 어.
프레디 파즈베어스 피자. 안녕, 내 이름은 테디야.
안녕하세요.
Tomorrow. Uh, check those cameras and remember to close the doors only if absolutely necessary.
이 친구들 움직이는 것까지는 알고 있는데. 오! 오!
Gotta conserve power.
오! 뭐야? 뭐야?
All right, good night.
뭐야? 카메라 왜 꺼졌어? 어? 뭐야? 오! 아! 아! 안녕, 바니? Holy shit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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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풍에 전을 켜졌어! 깜짝이야! 어! 어! 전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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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? 보니? 거기 있니, 보니? 어! 깜짝이야! 나 방금 보니 본 것 같은데? 아직 안 움직였고, 이 친구들은. 보니? 안녕? 나한테 볼일 있니?
우리 친구는 좋아하는 게 뭘까?
사람 머리통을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지? 이 야발 세 시간 남았네? 음, 그래, 거의 얌전히 있어. 우리 친구 나랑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이는구나, 그지? 깜짝이야. 어! 어! 오! 갔어? 간 거야? 모르겠어. 간 건지 안 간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. 갔어? 보니쿤 어디로 간 거야? 어? 어... 간 거야? 보니쿤 간 거야? 보니쿤 어디 갔어? 저기 있는 것 같은데, 그지? 아... 어, 여기 제임스가 있고. 어, 테디! 너 움직인 거 맞지? 너 그 자세 아니었잖아. 보니쿤 거기 있었구나. 우리 제임스가 아직도 여기 있네. 좋아. 괜찮은 것 같아. 전략적으로 잘하고 있어. 음, 제임스 아직도 움직이지 않고 있구나. 우리 보니쿤도 왜, 왜 땅을 보고 있어? 그러면 복달아나. 아! 보니쿤 아까 여기 없었잖아!
보니쿤, 보니쿤. 어? 얘는 또 뭐야? 어... 어? 제임스쿤 어디 갔어? 제임스쿤. 어? 안녕. 오! Holy shit. 안녕 친구들.
So, hey, I guess that's one more reason not to run out of power, right?
음. 오, holy shit.
Uh, I also more lights.
친구들.
Uh, there are blind spots in your camera view, and those blind spots happen to be right outside your doors.
음. <laughs> 보니쿤 어디 갔어? 보니쿤 어디 갔을까? 여기 있냐?
So talk to you soon.
오, holy shit. 네가 그럼 내가 놀랄 줄 알았냐? 보니쿤 할 말 있으면 나가서 해. 어? 이렇게 무섭게 들이대고 그래. 갔니 보니쿤? 왜 안 가? 집에 좀. 하... 보니쿤. 보니쿤 나 그럼 속상해. 제임스쿤도 여기 있고. 뭐야, 보니쿤 어딨어? 보니쿤 거기 가만히 있어. 어? 제임스쿤 저 있고, 제임스쿤 저기 있고. 보니쿤 어디 갔어? 우리 테디쿤 안 움직이고 있고, 여기 조로쿤도 안 움직이고 있고. 좋아, 순조로워. 자, 셋이 딱 오십 퍼센트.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. Hi 보니쿤. 우리 제임스쿤 어디 갔지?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안녕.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안녕. 조용해. 이거 제임스쿤. 보니쿤인가? 테디쿤. 아! 뭐야? 안 꺼져? 개빡치네.
Everything under control.
내가 움직일 때 말하랬지. 보니쿤.
Uh, talk to you soon.
보니쿤 여기 있지 또. 안녕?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나와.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보니쿤. 아 진짜. 보니쿤. 보니쿤. 아 보니쿤. 자꾸 그럴 거야? 나는 보니쿤과 좋은 친구가 되고 싶어. 근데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나도 화가 나. 그지? 나 다 들렸어. 방금 발소리 다 들렸어. 보니쿤! 안녕 보니쿤? 어디 갔어? 보니쿤. 아, 보니쿤 화났어? 아이, 나 미안해. 거봐. 보니쿤 또 삐졌어. 삐져가지고 밑에 보고 있는 거 봐. 보니쿤. 보니쿤! 아, 나도 말 안 해, 그러면. 봐봐, 제임스쿤은 잘 안 움직인다고. 말하고 움직인다고. 보니쿤, 어디 갔어 또? 아, 진짜. 보니쿤! 보니쿤 어디 갔어? 또, 또! 아니, 우리 방금 약속했잖아. 아, 여기 있네. 아, 왜 또 그렇게 시무룩한 표정 짓고 있어? 우리 서로 다시 좋은 친구가 돼보자. 알았지? 자, 보니쿤, 화 풀어. 그렇게 시무룩한 표정 짓지 말고. 나도 미안해. 제임스쿤! 제임스쿤! 왜, 왜 또? 오씨, 깜짝이야. 보니쿤! 내가 뭘 했어? 오지 말랬지? 보니쿤! 사회적 거리두기 몰라? 아, 정말 너무하다.
우리 서로 기본적인 예의 지키기로 한 거 아니었어? 제임스 쿤 또 여기 오려고? 아, 정말 우리 서로 움직일 때는 말하고 움직이기로 했잖아. 제임스 쿤 왜 그러는 거야? 보니쿤 갔어? 보니쿤 아직도 안 갔어? 아, 왜, 왜 질척거려? 우린 예전에 끝났어, 보니쿤. 보니쿤? 아, 왜 그러니? 제임스 쿤? 제임스 쿤! 알았어. 내가 쿤이라고 부르니까 좀 화가 난 거구나. 제임스 쿤은 사실 여자였지? 난 다 알아. 제임스 장? 제임스 장? 보니쿤! 보니쿤 어딨어? 보니쿤 또 삐졌어? 내가 화내가지고? 보니쿤? 아, 세상에. 보니쿤 가까이 오지 말랬지. 지금 이 시국 이렇게 가까이 오면은 우리 욕먹어요. 뭐야, 보니쿤 또 여기 있어? 어디 간 거야? 보니쿤! 보니쿤! 봐봐! 아, 보니쿤! 오늘도 무사하게 넘겼구만. 아...